채은 씨, 여기 어디야?
우와, 네. 선샤인 스튜디오.
선샤인 스튜디오.
네.
미스터 선샤인의 촬영지가 됐던 곳.
네.
아기자기하고 경성?
네.
옛날.
개화기 때에.
아, 그렇지. 그게 생각이 안 나다. 내가 왜 그래.
<laughs> 개화기 의상을 또 대여를 할 수가 있대요.
가봅시다. 오호, 한 번 더 입어봐야지.
네. 우와. 와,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저쪽엔 또 뭐지?
<gasps>
와, 찰칵 찰칵. 아우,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언니 느낌 있어. 느끼하다. <laughs> 야, 이병헌 씨, 김태리 씨, 여긴 어쩐 일로 합시다.
저기 다리도 되게 멋있네요. 김태리 씨. 합시다. 나랑 먹방. <laughs>
<laughs> 전차길 양복점도 있고, 옛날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글씨를 썼다고 전복양 양복점이지.
전통 과자.
자과통전. 우리 아버지도 아니고 우리 할머니가 정말 어린 시절에 풍경인 거지. 이게 전차구나.
오, 신기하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우리 한번 변신 한번 해봐야지.
네. 네, 변신 한번 해봐야죠.
나 이병헌으로 변신할게.
저는 김태리로 그러면 변신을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양품점이야. 오,
우!
This is 경성. 옛날 양복이고 화장대도 마련돼 있고 소품들도 중절모, 이병헌 씨가 썼던 해병대 모자.
네.
우리한테 잘 맞는 걸로, 마음에 드는 걸로.
아, 너무 예쁘다.
모던 공주.
S니까. 느낌 딱 경성.
오, 아, 고풍스러워. 보통 남성복 같은데 이병헌이 돼봐야지. 야, 요거야, 요거, 요거. 해병대 제복, 푸른 바지. 변신 한번 해 봅시다.
볼게요.
자, 가비를 쭉 들이키시오.
이것은 서양 음식이란 말이오.
가비라고 하는 것이요. 아, 이 서양 쓴물 가비를 먹고 나니까 말처럼 힘이 난단 말이요.
여기 점원 양반, 이 가비 좀 리필 부탁한단 말이요.
리필은 없어 보인단 말이요. <laughs> 이거 광고 아니에요, 약간?
젓갈, 젓갈, 젓갈.
남의 젓갈.
여기가 바로 논산 강경의 젓갈 골목이에요. 많다, 많아.
그림 보이는 것만 해도 확실히 백화점이 있네요, 여기는.
야, 젓갈들 되게 많다. 숙성실도 있고. 사장님, 젓갈 종류가 몇 가지예요? 30여 가지. 명란젓. 요거 맛있지, 밥도둑. 오리굴 좋아. 너무 좋아. 멍게젓. 바다향이 멍게멍게나. 채은 씨는 어떤 젓갈 제일 좋아해?
저는 오징어 낙지 젓갈.
최고지.
네, 밥도둑.
쫄깃쫄깃. 이따 우리 사가자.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강경에 왔으니까 젓갈 백반을 안 먹을 수가 없어요.
네.
위험한 곳이야.
너무 많이 먹을까봐?
그렇지. 최소 두 공기.
맞아.
아, 맛상무 살찌는 소리 들리는데 맛있겠다. 젓갈 백반. 너 잘못 온 것 같은데? 누구세요?
젓갈맨이 지금 휴가를 가서 딸기맨이 대신 왔습니다.
예. 아, 딸기맨이세요? 오, 저 이분 포스가.
장난 아니에요.
<laughs> 자, 정식으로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논산시 공식 딸기맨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맛상무가 이런 분장을 한다면은 멀쩡하게 나올까? 줘보세요.
노라조 아니에요? 노라조.
그러고 보니까 이거 노라조 선글라스다.
예.
딸기맨 하자고 누가 한 거예요?
제가 직접 했습니다.
특채세요?
홍보실 직원들로 들어오기 위해서는 부끄러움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합니다.
<laughs> 이거 한번 써보면 안 될까? 아, 좋다.
예,
좀 많이 먹은 딸기. 아, 킹스베리.
킹스베리 같아요. 예, 킹스베리.
킹스베리.
이렇게 예쁜 딸기, 날씬한 딸기는 설향.
예, 설향이라고. 네네. 맛과 당도가 아주 뛰어납니다.
아, 킹스베리.
예.
자, 그리고 길다란 딸기.
그런 건 없습니다.
아, 젓갈하고 돼지고기하고 되게 잘 어울려요. 칼칼하고 매운맛하고 느끼한 맛하고 궁합이 그냥. 오! 젓갈 보소, 젓갈 보소. 젓갈이 야, 15가지가 쭉 나오고요. 명란바 요거 하나만 있어도 밥 두 그릇인데. 사장님, 여기서 밥 한 공기만 드시고 가신 분 없죠?
없죠. 세 분이서 아홉 공기 드시는 분이 있어요.
기본으로. 우와, 와, 삼겹살.
와.
야, 상다리 부러질 것 같아요. 놓을 데가 없어.
어머.
놓을 때부터 났던 그 청국장 냄새. 아우, 여기 밥 한 공기로는 감당이 안 돼.
이 때깔 좋은 삼겹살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딸기맨 잠깐만요. 젓갈에 대해 잘 아는지 블라인드 테스트 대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예. 아, 블라인드 테스트.
3개 이상 못 맞추시면 딸기맨은 삼겹살을 못 먹는 걸로.
못 먹는 걸로? 오, 가혹한데.
그러면 치우고 근데 여기서는 각 나오고 젓갈 5개.
A4.
예.
<laughs> 컨닝 페이퍼네요.
마마 나 딸기 줘.
와, 와, 와. 모르겠다, 모르겠다.
눈 가리고 먹었을 때는 모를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눈은 확실히 가렸습니다. 이건 이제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이걸 모르겠습니까?
뚝 빨리 넣어야 돼요. <laughs> 안 보이게.
확실히 알죠.
예.
부드러운 껍데기에 터지는 이 알은 명란젓입니다.
<laughs> 사장님, 아, 맞습니까? 아, 누구나 알 수 있는 걸로 갑니다. 이것도 못 맞추면 자, 당황하셨어요?
네.
아, 꼴뚜기.
네! 네!
사회자분도 모르실 거예요.
이거 저기
아, 저요? 오징어젓이잖아요.
땡!
어머, 어머, 어머.
가리미젓입니다.
오징어젓하고 식감이 너무 비슷한데? 예, 어렵습니다. 예. 어쨌든 하나 못 맞췄고. 뭘까요? 생긴 게 다 비슷해. 오케이.
아, 이 집 젓갈 맛있습니다. 짜지도 않고 맛있습니다. 한 번만 더.
너무 조금 남아서 요거.
낙지!
정답입니다.
오, 갑니다.
둠칫했는데 지금. 정답은?
청어알젓.
땡!
아, 요건 나 뭔지 알겠다. 쉬운 걸로 하셨어요. 삼겹살 먹이려고 사장님. 아, 죄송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아, 코에 묻었네.
코에다 묻혀서 확실히 알겠어요. 갈치 속젓.
사장님.
마마,
아우, 그치. 물 한 잔 먹어야지.
내 먹고 싶은데 너무 먹고 싶은데.
내공이 상당하다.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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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삼겹살과 젓갈은 찰떡궁합일까?
찰떡궁합.
아, 너무 배가 고픈데 식욕을 부르는 소리. 삼겹살 ASMR. 미안하다. 이건 어떤 음악 소리보다도 아름답다. 아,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비주얼의 냄새, 아, 소리하고, 아, 버섯을 딱 넣고 맛상무가 구워주는 고기.
믿고 먹는.
그렇지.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렇죠.
노래하면 또 숟가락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하나, 둘, 셋, 넷.
젓갈 찍어요, 콕콕 찍어요, 딴청 피지 말고 섰어요, 꽉 잡았어요, 딸기맨을 약속해주세요. 어제 젓갈 오늘 고기 오늘 딸기맨 모두 다 함께 먹어요.
오호.
사랑합니다. 논산 젓갈 함께 먹어요.
야, 딸기 축제, 젓갈 축제 둘 다 잡았다.
네. 네,
이제 연락 간다,
대단합니다.
불러주세요.
연락 가.
연락하죠. 예.
아, 연락 가. 아우.
약속해주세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가위 좀 주세요, 가위. 줄 좀 맞춰놓고.
너무 시원해.
와, 고기 기가 막히게 구웠지.
정말 최고입니다.
역시
야,
맛상무가 구워주는 고기를 먹어본 사람이 많지가 않습니다. 예, 오늘
가문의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아이고, 예. 청국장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우리 수고하신 딸기맨.
저는 아빠가 생각나는데요.
아, 예.
<laughs>
어머니.
엄마, 마마.
저는 할머니가 생각나요.
아이.
<laughs> 젓갈에다가.
젓갈에다가 삼겹살을 찍어 먹어보라. 야, 요거 한 번씩 찍어 봅시다. 이렇게 푹 찍어, 이렇게 좀 많이 찍어 볼게요. 자, 보온결의하고 짠짠.
네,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끝났다. 끝났어.
우와.
삼겹살은 쫀득쫀득하고 청어알은 매콤달콤하고 톡톡톡톡톡톡톡.
네, 완전. 네, 터져요.
이건 뭐 그냥 들어가는 맛이야.
우와. 진짜 고기랑 금상첨화네요.
맛상무님이 구워진 고기가 논산 젓갈과 함께하기 때문에 예, 최고입니다.
아이 저기 <clears throat> 너무 그 훈화 말씀하시듯이 아, 좀 힘을 빼.
<laughs>
굴젓,
어리굴젓.
어리굴젓.
어리굴젓 무조건 찰떡궁합이다. 안 짜, 안 짜. 어우, 진짜 맛있다. 감칠맛이 대단하다.
안 짜요.
응.
고기보다 굴이 더 커요.
하나도 안 짜요.
어우, 와, 맛있다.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 어울려요.
응. 예. 아, 고기 우리 올리고 명란을 올리겠습니다. 마늘 장아찌 하나 올려가지고.
낙지젓이랑 파절이 올렸어요.
낙지젓. 아이고 예뻐라. 우리 딸기맨은 젓갈은?
도라지 올렸습니다. 지금 가야죠.
아, 왜 그렇지.
예.
또 요거는 밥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사장님 이거 꼴뚜기젓인가요? 네, 꼴뚜기젓이네요. 예, 도쌈결이라고. 예, 도쌈결이. 자, 맛상무에 쌈 싸는 방법이 있어. 여기 있잖아. 꽉 쥐어. 꽉 쥐어.
어머, 어머. <laughs> 손에 너무 따라하려다가.
딸기맨 멋지다.
예쁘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렇지. 아름답다, 아름다워. 여기는 젓갈은 삼겹살하고 다 잘 어울리지만 그래도 가장 잘 어울리는 젓이 있어요. 갈치 속젓. 좀 잠깐 들어보세요. 네, 그거 멜젓하고도 잘 어울리지만 요 갈치 속젓 이거 최고의 궁합입니다.
이건가요?
아, 이 집 젓갈의 특징이 있네. 짜지가 않아요. 그래도 꽤 먹게 돼요. 마늘 하나만 딱 올려가지고 갈치 속젓 삼겹살쌈. 어우!
너무 맛있어요?
백문이 불여일식이에요. 찰떡궁합이야. 저게 있었다.
와, 삼겹살 하면.
어우, 젓갈 많이 들어가는데 안 짜나요?
젓갈이 베이스로 깔려 있으니까 그 짭짤한 맛이 이제 먼저 오거든요. 느끼함이 없습니다.
감칠맛 최고죠.
예, 최고입니다.
상추쌈 싸는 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삼겹살 들어서 같이 속젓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드셔보세요.
네.
아우, 감칠맛 좋으면서 삼겹살 무한으로 들어갑니다. 맛있어.
진짜 이거 먹으러 논산 또 오고 싶을 것 같아요.
내일 오셔도 됩니다.
매일 오셔도 돼요.
그냥 가지 말까요?
논산에서 사는 건 어때요?
안 되죠.
제가 김해 홍보대사인데.
아,
<laughs>
홍보대사 요건 못 참지.
저희는 뭐 맛상무님을 모시겠습니다.
살아서. 아, 그러면 논산 홍보대사 되는 거야?
아, 논산, 예.
오케이. 딸기탈 쓸 의향 있습니다. 아!
고구마 탈도 있고요. 배추 탈도 있고요. 많이 남았어요. 네.
그만해 이 자식아. 아! 사장님이 논산쌀로 지은 밥이라고. 밥이 고슬고슬해요.
음.
밥알 하나하나 살아있습니다. 이러니 뭐 한 그릇으로 안 되는 거지. 기본 세 그릇.
고기의 살짝 느끼함과 젓갈의 짭짤한 맛과 마늘의 알싸한 맛이 입안에 춤춰요.
잠깐 잠깐, 제가 먹는데 죄송한데요. 우리 마무리 인사하고 벨트 풀고 제대로 한번 먹어봅시다.
네.
예, 알았죠?
네.
자, 오늘 우리 논산 딸기맨님 너무 반가웠고요. 자, 간단하게 인사 좀 해주세요.
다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정말 힘든데 젓갈 백반 드시면서 또 힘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논산의 유명한 딸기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반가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충 먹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밥 먹자, 밥 먹자. 이제 마저 먹자. 밥 먹자. 근데 여긴 어쩌냐.
다시 하나, 둘, 셋, 큐.
아직 유하오? <laughs> 아, 왜 웃고 계세요? 잠깐. 아.
하나, 너 저기 빠져.
죄송해요.
유효.
유효.
아, 이게 발음이 유효하오가 잘 어려워요.
참 어려워요.
<laughs>
무엇이 말이에요? 말이요. 말이요. 무엇이 따닥따닥.
하나, 둘, 셋, 큐.
아, 어렵다.
마지막 그 혀 낼름하는 거.
이렇게 그냥.
아니, 하지 마요.
이렇게. 혀가 너무 짧아. 혀를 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앞에서.
나는 가슴이 답답해서 한 모금 쭉 들이켰단 말이요. 여기 점원 양반 갑이 리휠
여기는 리뷰 안 된다 말이요.
<laughs> 리휠.
<laughs> 이거 광고 아니에요? 약간.
아우.
쳐다볼수록 욕심나요. 내 남자다 싶어.